자, 오늘의 두 번째 경기죠. 정신 못 차리네요. 서지수 선수와 초롱빡 선수의 경기입니다. 프로토스 대 테란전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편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예.
개인 방송인데요, 뭐. 야, 또각이 나왔네요. 저희 리그가 워낙 대각이 많이 나와갖고 사람들이 맨날 또각이라고 그러는데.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시는 진영 일단 위치 설명 조금 부탁드릴게요.
네, 1시에 서지수, 파란색 테란이고요.
네.
그리고 7시에
네. <laughs> 네.
주황색, 네, 초롱빡 선수입니다.
7시 쪽에 이번에도 대각이 나왔습니다.
일단 서지수 선수는 각오부터 전승 우승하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네, 저게 저희는 이제 해설을 해야 되니까 해석을 해드리자면 안진마예요.
네. 네, 그렇죠.
예, 정말 안전하게 할 것 같고, 초롱빡 선수가 뭐를 준비해 왔냐, 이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이제 서지수 선수가 사실 이제 시드권자가 아닌 이유가 첫 참가자였기 때문에 50강부터 예선을 뚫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선수 경기가 진짜 좀 재밌는 게 예전에 이제 종족 최강전에서 카덴지 선수에게 1패를 안은 이후로 정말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게 플레이를 합니다. 진짜 뭘 해도 안 당하겠다는 마인드로 서치도 정말 꼼꼼하게 하고 서지수 선수가 그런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나 아무것도 배제하지 않고 좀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서지수 선수는 안전하게 할 것 같고, 네, 초롱빡 선수가 이제 진짜 무난하게 할 것이냐, 아니면은 이제 뭔가 좀 대회성 전략을 준비해 왔느냐, 이걸 좀 봐야 되는데,
네. 네.
아무래도 초롱빡 선수가 그래도 이제 서지수 선수는 연습 게임도 해보고 이래 봤으면은 그 벽이라는 걸 알아요.
네.
아, 내가 무난하게 해도 할만해. 아, 근데 이 선수랑은 내가 뭘 해도 벽이 느껴지는구나. 그럴 때 준비하는 게 전략입니다.
네.
그래서 초롱빡 선수의 평소 마음가짐이 어땠느냐, 이 심리 상태가 지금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일단 진짜 무난하게 일단 초반에는 뭐 전진 게이트나 이런 뭐 플레이, 센터 게이트 이런 거 없이 그냥 one gate에 코어까지 올라가면서 서치 출발을 합니다.
서지수 선수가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뭐 전진 게이트부터 시작해서 정찰 타이밍도 가로 갔다가 세로 가는 이제 뭐 흔히들 말하는 뭐 N방향 서치라 그러더라고요, 저걸.
네. 네.
네, 생더블까지 다 의식하는, 네, 그렇게 모든 거를 배제 안 하는 플레이를 좀 할 것 같네요, 지금 보니까.
네. 되려 초롱빡 선수가 센터로 지나서 1시 쪽으로 먼저 첫 서치를 올라갑니다.
자, 프로토스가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거든요.
네.
역시 서지수 선수가 5시로 가고 있고 더블넥까지 의식을 해서 초롱빡 선수가 여기서 이제 로보틱스냐 아둔이냐 사업이냐, 아, 일단 사업.
네. 사업을, 네, 찍어줍니다. 자, 그 채팅창 보고 계신 매니저분들은 그 혹시 선수 비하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은 그냥 깔끔하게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선수 비하 발언은 자제를 해주세요, 여러분.
네, 서지수 선수는 가스 조절까지 하고 있는 걸로 보니까 네, 무조건 후반만 가자, 안전하게 앞마당만 먹자, 네, 이런 지금 마인드 같아 보이고, 여기도 3pylon까지 올라간 거 보니까 일단은 무난한 넥서스 같아 보이긴 해요.
네. 네, 3드라까지 일단 드라 찍어주고, 이후에 이제 좀 뭐 앞마당을 준비를 할 것 같은데, 일단은 SCV가 본진 들어오는 거를 막아주기 위한 probe.
아, 이런 건 좋아요. 네, 이런 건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러면서 dragoon이 나와 주는데요. 아, 이거 살짝은 뒷바퀴를, 예, 실패를 해버렸어요.
아, 이젠 안 좋아요. 네. 입구 막는 것까지는 정말 좋았는데, 이게 보면 문제가 뭐냐면은, 뭐 잡아야죠.
네.
SCV 잡아야죠.
얜 안 때리고, 얜 끼어서 안 가고.
잡아야죠.
네.
3pylon을 봤잖아요.
네.
pylon이 3개가 있는 거를 봤기 때문에 테란 입장에서는 아, dragoon 이후에 넥서스구나 알아요.
그렇죠. pylon이 3개가 다 이제 시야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곳에 어디 혹시나 뭐 몰래 건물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전혀 좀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되는 약간 좀 안전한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알고 있기 때문에 서지수 선수 입장에서는 마음이 편하죠.
네.
네. 와, 그랬는데도 엠베가 <laughs> 아니, 사실 지금 엠베 이렇게 빨리 안 지어도 돼요.
네.
근데 완성이 됐잖아요.
네.
상대가 혹시나 페이크 줄까봐, 진짜 페이크 줄까봐
그렇죠. 거기다가 서치 자체가 또 막 서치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초롱빡 선수가 뭘 할지 모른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진짜 안전함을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언더 command에 지금 엠베에 터렛까지 있다. 이거 한 두 수는 접어준 거예요.
네. 일단은 dragoon과 pylon으로 vulture의 난입은 초롱빡 선수가 막아줬고요.
그냥 마인드가 와 진짜, 아니 그냥 내가 후반만 가면 이기는데 뭐. 지금 다크를 생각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아니, 사실 3pylon을 받고 dragoon도 저 정도 봤으면은 거기까지는 의식을 안 해도 되는데 어디서 좀 이상한 날비를 좀 많이 당한 것 같습니다.
예. 이거. 네. 네.
그냥 진짜 뭘 해도 안 지겠다는 그냥 안전한 빌드를 선택을 했는데, 아, dragoon 약간 뒤쪽으로 택견하려다가 마인에 한기 터졌고요.
근데 이거는 안전하게 해도 너무 안전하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서지수 선수의 마인드는 이제 중반 넘어가서 운영 싸움으로 가면 절대 안 진다. 그러니까 그냥 한 방 모일 때까지 차분하게. 지난번 경기에서 서지수 선수가 이제 알반맨 선수라는 프로토스랑 경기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터렛 터렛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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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진짜 이런 식으로 6탱크를 안쪽에 자리를 잡아놓고 그냥 나갈 생각이 없으시더라고요.
아예 알고 있어요. 근데 테란이 이런 식으로 했는데 토스가 진다.
네.
이거는 기분이 나쁠 일이에요, 프로토스한테.
그렇죠.
네, 프로토스가 뭐 딱히 심리전 건 것도 아니고 그냥 알아서 서지수가 겁먹은 거거든요, 이거는.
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했는데 졌다. 이거는 솔직히 자존심에 스크래치 갑니다.
네. 사실 이 상황이라면 초롱빡 선수 평소 스타일대로라면 충분히 또 째고 째고 약간 이 선수 째는 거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거든요. 막 멀티 늘려주면서 테란 압박하는 스타일의 선수인데 일단 이 선수도 역시나 상대가 서지수기에 평소 때 자기 스타일대로 게임을 못하는 겁니다.
야, 서지수 선수, 네, 이거 와, 진짜 마인드가.
네.
아니, 이건 평소에 연습을 많이 해봐서 그런 건지 그 감이라는 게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평소에 연습을 해봤을 때, 아, 이 친구는 내가 뭐 설렁설렁해도 이겨.
네.
아니, 이 친구는 힘드네.
네.
내가 제대로 안 하면 질 수도 있겠다. 이런 걸 연습 경기 때 느낄 텐데, 서지수 선수가 평소 때 이제 초롱빡 선수랑 게임을 해보면서 느낀 것 같아요.
네.
후반만 가면 내가 절대로 안 지는구나.
네.
네, 지금 뭐 보면 터렛에 뭐 아카에 아모리에 지금 본진에서 다 해결하겠다.
뭐 리버든 다크든 오기만 와라.
그냥 진짜, 예,
오기만 하면 다 막아주겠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
리버, 다크 뭐 이런 기습적인 거에만 진짜 재수없게만 안 죽으면 내가 무조건 이긴다.
네. 네.
네, 이게 초안전빵이에요.
그렇죠. 스캔 뿌려서 또 테크도 확인을 바로바로 하고요.
근데 초롱빡 선수도 나쁘진 않아요.
네.
예, 지금 좋아요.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무난하게 후반을 가는 구도가 나옵니다.
네.
그랬을 때 초롱빡 선수가 그때부터는 정말 잘해야 되거든요. 중반까지 차이를 확 벌려놓고 후반에 아예 세기를 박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무난하게 중후반을 가버려서 이거는 좀 서지수 선수가 원하는 그림 같아 보이긴 해요.
일단은 3시 쪽에 일부러 멀티 좀 늦춰주려고 pylon 하나 먼저 좀 건설을 해준 모습이고요.
자, 지금이 첫 번째 기회입니다. dragoon 셔틀 혹시 준비가 안 돼 있네요.
dragoon은 있는데 지금 셔틀까지는 보이질 않고 있거든요. dragoon이 한번 올라오면서 입구 쪽을 한번 압박할 수 있다는 걸 일단 보여주고 있는 모습.
네, dragoon 움직임으로 이득은 볼 수 있어요.
네.
지금으로선. 움직임만 좋다면요.
네. 탱크가 지금 3시 쪽으로 다 빠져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압박을 들어가는
야, 서지수 꼼꼼해요.
선수. 야, 추가 타까지 깔끔하게 나와주면서 여기서 빼야죠.
빼야죠.
그쵸?
이 옵이 안 터진 것도 <laughs> 일단은
그냥 초롱빡 선수는 지금 어차피 두 번째 멀티가 이제 완성이 되어가고 테크 트리도 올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네.
이득을 볼 수 있으면 보는 거고, 아, 이득을 못 볼 것 같다. 그럼 이제 추가적으로 멀티 쭉쭉쭉 늘려주면서 네, 후반을 바라보면 되는데, 서지수 선수는 애초에 armory를 일찍 올린 걸로 봐서는 그냥 이제 200 차고 업그레이드 잘 될 때까지는 나갈 마음이 없어요.
네.
이때 초롱빡 선수가 진짜 미친 듯이 배를 불려야 돼요.
네. 그러기 위해서 초롱빡 선수 일단 네, 11시 쪽으로 추가적으로 probe를 보내줍니다.
막멀티!
지금 3시 가져가고 뭐 움직임을 다 파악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거기에 맞춰서 계속해서 지금 멀티를 늘려주고 있는 초롱빡 선수의 모습이고요.
야, 이거 초롱빡 선수 그냥 패기인데요.
여러분 서버 옮긴 거예요, 이거. <laughs>
지금 초롱빡 선수의 패기가 얼마나 좋냐면 지금 테란 본진 구경도 안 했어요.
네.
뭐 하는지도 몰라요.
그쵸.
근데 넥서스를 지었다? 아니 그냥 나와봐. 나올라면 나와. 나 그냥 질게. 근데 서지수 언니 스타일 그냥 200 채울 때까지 안 나오잖아.
네.
지금 그냥 그게 확신이 차 있어요.
그쵸. 지금 뭐 3멀티 먹는 것도 봤겠다. 어느 정도 뭐 입구 쪽에 수비적으로 하는 거 보니까 아, 이 언니 또 그냥 안전하게 하시겠구나. 그렇다면 한번 배를 불려보자 하는 생각으로 지금 멀티를 늘려주고 있는데
그냥 애초에 에이, 중반에 나오면 나 그냥 질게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그냥 지금 가서 넥서스 하나 또 빵 펴버리고 게이트만 왕창 지어놔도 서지수는 지금 마인드가 안전하게만 하자 마인드라서 스캔 한번 딱 때려봤는데 게이트가 많아?
네. 네.
아, 그럼 안 나가야겠다. 이렇게 되거든요?
네.
지금 넥서스 지러 가는 것 같은데요, 11시?
야, 이거 probe?
왜? 이런 정신 좋아요.
네. 본진 쪽에 테크도 이미 Arbiter Tribunal까지 테크, 거의 최종 테크까지 다 준비가 됐고, 야, 이러면서 추가적인 지금 멀티까지 준비를 한다.
지금 질라 그래요, 움직임이?
초롱빡 선수 굉장히 지금 잘 째주고 있습니다.
왜, 지금 토스가, 이거는, 피지컬적인 부분은 봐야겠지만,
네.
심리적인 싸움은 지금 초롱빡, 프로토스가 완벽하게 앞서 나가고 있어요. 심리전 싸움은 완벽합니다, 초롱빡.
네. pylon 지어지고, 네.
이젠 중요한 건 피지컬이에요. 운영과 심리 싸움은 지금까지 정말 100점입니다.
네. 서지수 선수 한 타이밍 팩토리를 쭉 늘려줍니다. 그리고 현재 테란의 업그레이드는 01업. 아, 이러면서 dropship을 한번 서지수 선수 지금 사용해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드랍 대비라든지 이런 부분은 뭐 전혀 지금 안 되고 있는 상황이라 이렇게 되게 엇박자 타이밍 이렇게 dropship 한번 떨어지면 요거에 충분히 한 번쯤은 좀 초롱빡 선수가 좀 당황할 수는 있는데, 일단은 네.
만약에 되는 날이잖아요. dragoon이 움직이는데 dropship이 그 위로 옵니다.
네.
그게 진짜 되는 날인데,
네. dropship이 일단 네.
아직 몰라요. 되는 날은 진짜 뭘 해도 됩니다.
드랍 대비가 안 되어 있어서 서지수 선수가 분명히 그 틈을 찌르러 갈 텐데 저기 가운데서 보면은 dragoon이 왔다 갔다 그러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오, 이 셔틀은? 자, 이거 셔틀 zealot 떨궈가지고 이거 앞쪽에 마인 라인을 살짝 지금 걷어주면서 뭔가 좀 들어갈 수도 있다는 액션을 지금 좀 취해주고 있는 느낌인데.
자, dropship이 5시를 경유해서 갈 것 같은데 구석으로 분명히 보거든요.
네.
아, 안 보이나요? 시야?
아, 이거, 잘 피해갔어요, 서지수 선수.
자, 서지수는 앞마당에 뭐 vulture 한 개 정도?
네.
본진에 나머지 vulture들. 이러면은 캐논이 없으면 흔들려요.
그렇죠.
이때 초롱빡 선수가 내 멈출 수도 있습니다.
자, 11시 쪽은 일단 넥서스가 지어지고 있는 가운데 앞마당 쪽, 그렇죠, 그렇죠.
자, vulture 하나. 그렇죠!
나눠서 이게 진짜, 예, 멀티태스킹 자체가 진짜 어려워지는 건데, 자, 이거 3kill.
이거예요, 이거! 이게 큰 피해를 주기보다는 이제 좀 손이 느리거나, 예, 그런 이제 좀 피지컬적으로 좀 안 좋은 친구들은 저렇게 dropship이 오잖아요.
네. 네.
그럼 순간적으로 덜덜덜덜 떨리고 유닛 생산 안 되고 돈 막 1500 넘어갑니다.
네.
그걸 노린 서지수의 플레이예요.
그렇죠. 일단은 이러면서 지금 9시 쪽까지, 야, 이거 세 군데를 dropship 한 대로 공격을 해준 서지수 선수거든요.
아, 여기서 흔들리네요, 초롱빡.
네. 본진 쪽, vulture.
지금 마인 대박 난 거 아닌가요?
아니,
이거 probe가 마인 대박 한번 난 것 같거든요?
이거 아까, 그쵸? vulture가 분명히 잡힐 거 마지막 한 대 남은 걸 보고 제가 지금 9시로 뺀 거였는데, 네.
그리고 저는 분명히 봤어요. 저 pylon에서 왜 불이 나는지 zealot이 저거 때리고 있었어요. 그만큼 긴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게 왜 앞마당에 vulture 하나, 본진에 나머지 vulture.
네.
그게 뭐냐면은 토스가 보통 그런 거 한번 들어오면 흔들려요. 그래서 캐논을 짓는 건데 이건 너무 많이 흔들렸죠.
이러면서 서지수 선수 피해 어느 정도 줬다고 생각하니까 바로 한 타이밍. 지금 진출 타이밍을 잡아봅니다.
그냥 공식이에요.
일단, 네.
dropship으로 병력 분산시켜놓고 입구까지 나왔다. 나 곧 있으면 공이업 돼. 너 막을 준비해요.
네. 지금 1업까지, 예, 완성이 됐고.
지금 서지수 선수 게임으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입구에 나왔다. 나 공이업 되니까 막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비율 자체가 드랍 비율은 굉장히 많은데 지금 zealot이 아직까지 조금 지금 부족해 보이는 상황이고,
자, 서지도 지금 내려오는 거 보니까 공이업이 끝난 것 같네요.
거의 이거 도착할 때쯤 되면 이제 뭐 어느 정도 타이밍이 좀 맞을 것 같은데, 일단 아비터 트리뷴을 두 개지만 돌아가고 있는 건 하나에 아직 나와 있는 아비터 숫자 하나, 그리고 마나도 없습니다.
근데 가장 좋은 건 공이업이 되기 전에 탱크 숫자를 다 줄이는 거예요. 근데 됐네요.
아, 됐네요.
아.
자, 이거
자, 이거 정면 싸움에서 자신이 없으면은 돌려야 돼요.
네.
병력 초롱빡.
그렇죠.
빈집.
근데 서지수 선수가 지금 구도가 좋은 게 11시 쪽으로 공격을 가면서 12시를 먹으면은 공격과 방어가 동시에 돼요.
네.
멀티 구도가 좋아서 초롱빡 선수는 지금 빈집으로 푸는 게 좋아 보입니다.
아, 네.
아비터가 쌓이기 전까진.
거기다가 지금 업그레이드 돌아가고 있는 포지 두 개가 다 9시에 있기 때문에 일단은 3시 쪽 빈집을 선택을 해주는데 추가적인 업이 이제 완성이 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도 지금 이게 초롱빡 선수 이제 상황에선 베스트 같은데, 이러면서 나와 있는 9시 병력을 또 잘라 먹어야 되는데 넥서스가 깨지면서 이 병력들이 다 죽는다? 이거는 지옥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오, 근데 이거 지금 언덕 위쪽으로는 zealot들만 들어가고 약간 dragoon들이 버벅거리는 동안 서지수 선수 방어병력이 왔는데? 거의 지금 앞쪽 병력은 vulture, 그리고 위쪽에는 탱크들이 추가가 됩니다.
아, 이거 지옥으로 들어가네요.
아, 이거 돌아갈 수 없는 지금 길을 들어간 것 같은데요.
네. 이 병력들이 어차피 죽어요. 다 죽어요.
네.
최대한 소모전을 해주면서 죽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서지수 선수 일단 3멀티 command를 깨는 데는 성공을 했고,
자, 이러면서 9시 병력도 잡아 먹어야 되는데 9시에 9시,
아, 이거 only zealot이거든요.
아, 9시 정리가 안 되고요.
마인을 한번 안고
그리고 command도 못 깨지 않았나요?
여기 3시 command는 일단 파괴시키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넥서스 하나에 command 하나. 그림상으로 보면은 토스가 이득 본 그림이기는 해요.
네.
같이 넥서스를 날렸으니까, 멀티 날렸으니까.
네.
하지만 토스는 전병력이 다 죽어버렸고 테란은 다 살았잖아요.
다 죽었죠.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네, 멀티가 하나씩 날아갔다는 전제 조건 하에 테란의 주병력이 다 살아있으니까 이거는 테란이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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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득 본 거예요.
그러면서 서지수 선수가 추가적으로 멀티가 없냐? 또 이 타이밍에 12시가 완성이 되면서 그냥 또 자연스럽게 멀티, 3멀티까지 돌아가고 있는 그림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토스가 계속해서 안 좋은 게요. 아까 말씀드린 11시로 러쉬를 가면서 12시를 먹으면 공격과 방어가 동시에 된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서지수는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할 수 있는 반면에 초롱빡 선수는 11시 밀리면 게임 끝이에요, 거기서.
야, 이거 vessel 토스 본진 안쪽까지 그냥 들어와서 아비터에 EMP를 쏩니다. 지금.
이거 뭐 지금 토끼몰이 하나요? 네, 지금 EMP 다 맞았죠, 아비터.
하, 다 맞았어요. 아, 이거 한 개 지금 남았네요.
그리고 지금 중요한 게 11시예요. 11시 밀리면은 토스는 자원이 없습니다.
네.
지금으로서 변수는 글쎄요.
네.
이 병력들이 일단 정리가 되면서 12시가 깨지는 게 변수인데 이 병력이 깨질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아까 토스의 주병력이 한번 다 무너졌기 때문에. 그리고 아비터가 뭐 지금 마법의 힘으로 뭔가를 해보겠다.
네.
아비터가 또 다 EMP 맞아가지고 마나도 없거든요.
진짜 토끼몰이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초롱빡 선수의 선택은 과연 지금 센터를 한번 가로질러 보는데 일단 이 아비터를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지. 그러면서 서지수 선수는 3시 쪽 다시 한번 또 복구를 해줍니다.
아, 11시 멀티 날아가면 초롱빡 선수 더 이상 힘이 없습니다.
그렇죠.
유일한 변수가 지금은
일단은 테스트드 쓰면서 한번.
못 올라오게 하는 센스죠, 이거는. 예.
근데 지금 병력이 이미 다 죽었거든요.
GG.
결국 초록박 선수 GG 선언하면서 초록박 선수는 패자전 노봉순 선수와의 경기를 준비하고 서지수 선수는 이제 달인 선수를 만나러 갑니다.
와, 근데 요새 이 스타크래프트 다시 활기가 돌고 있잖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지금은 또 5959 세대라고 다 이제 아이고 잘했다, 아이, 좀만 더 열심히 하지, 이런 세대로 지금 변화가 가고 있거든요.
네.
와, 근데 확실히 지금 대회라서 그런지 채팅창이 활발하네요.
네.